몇 년 전 나는 대학생 때 여름 방학을 맞아 일주일 간 친구들과 함께 여행을 가기로 했다. 목적지는 강원도의 작은 해안 마을로 인터넷에서 조용하고 아름답다고 소문난 곳이었다. 우리는 바쁜 일상에서 벗어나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기를 기대하며 출발했다. 첫날은 무사히 지나갔다. 우리는 해변에서 하루 종일 놀고 현지 음식도 맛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그러던 중 해변 근처의 작은 슈퍼마켓에서 일하는 노인에게 이상한 이야기를 들었다. 노인은 그 마을에서 오랫동안 살았고 밤에는 외출을 가급적 삼가하라는 충고를 했다. 그의 목소리는 진지하고 불안해 보였지만 우리는 그저 옛날 이야기를 좋아하는 노인의 농담이라고 생각하고 웃어넘겼다. 둘째 날 밤 우리는 해변가에서 바베큐 파티를 열고 늦게까지 술을 마셨다. 시간이 지나자 어느덧 자정을 향해 갔고 우리는 숙소로 돌아가기 위해 짐을 챙겼다. 숙소로 가는 길은 어두운 골목을 지나야 했는데 친구들 중 하나가 화장실이 너무 급하다고 말했다. 골목 중간에 공용 화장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잠시 멈추기로 했다. 나는 친구를 기다리며 골목길을 둘러보고 있었다. 갑자기 골목 끝에 있는 가로등이 깜빡거리기 시작했다. 망가진 전구일 거라 생각했지만 그때 등불 아래에 서 있는 어떤 형태가 내 시선을 사로잡았다. 처음에는 그저 큰 나무의 그림자라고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그것은 움직이고 있었다. 그림자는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다. 내가 혼란에 빠져 가만히 서 있던 순간 그림자가 조금 더 가까이 다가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심장이 미친 듯이 뛰기 시작했고 나는 친구에게 돌아가자고 외쳤다. 친구는 내가 뭘 봤는지 물었고 나는 그저 그냥 이상한 그림자를 봤을 뿐이라고 얼버무렸다. 조금 더 걸어가던 중 우리는 다시 그 그림자를 보게 되었다. 이번에는 우리 옆에 벽에 길게 드리워져 있었다. 그 순간 그림자는 형태를 바꾸며 사람의 실루엣을 띠기 시작했고 그 형태는 점점 분명해졌다. 아무리 해가 지더라도 그림자가 그렇게 또렷할 수는 없었지만 그 그림자의 윤곽은 놀랄 만큼 선명했다. 우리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물고 싶지 않았다. 친구도 나의 불안감을 느꼈는지 서둘러 걸음을 옮겼고 우리는 뛰듯이 숙소로 돌아왔다. 방에 들어온 후에도 마음이 진정되지 않아 한참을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다. 그런데 그들 중 몇몇이 놀랍게도 우리 이야기를 심각하게 받아들였다. 그들은 몇 년 전부터 종종 그 그림자를 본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이 가끔은 이구산 근처에서 나타난다고 말했다. 아무도 그 정체를 알지 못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그림자 사람이라고 불렀다. 우리의 여행은 빨리 끝났다. 서로 당황한 기분을 떨치지 못한 채 우린 일정보다 하루 일찍 집으로 돌아왔다.
이번 경험 이후로 나는 밤길을 걸을 때 항상 주위를 세심하게 살피게 되었다. 아직도 그날 본 그림자가 무엇이었는지 알 수 없었지만 가끔은 그것이 우리를 따라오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소름이 돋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는 사람들이 꺼리는 한 오래된 집이 있었다. 이 집은 오랫동안 비어 있었지만 무언가 계속해서 사람들을 이곳에 끌어들이고는 했다. 하지만 그들은 대부분 몇 시간도 채 우물쩍 남아있지 못하고 도망치듯 그곳을 떠났다. 마을 사람들은 그것이 귀신이 씌인 집이라는 소문을 퍼뜨렸고 더욱더 아무도 그 접근을 피하게 만들었다. 어느 날 새로운 가족이 이 집으로 이사를 왔다. 부모님과 두 명의 아이들인데 그들은 도시 생활을 떠나 조용한 삶을 꿈꿨다. 이 가족은 처음에는 이 집이 굉장히 매혹적인 역사와 미적 가치를 지닌 곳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첫날 밤, 방 한 구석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벽 속에서 들리는 미세한 두드림 소리나 누군가 걸어 다니는 것 같은 소리가 지속적으로 들려왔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장난치는 것이라 생각했지만 소리는 점점 더 분명해졌다. 주인은 확인하기 위해 밤늦게까지 깨어 있었는데 그 소리의 정체를 알아내기 위해 집 구석구석을 조사하곤 했다. 하지만 정작 이상한 점은 전혀 찾아낼 수 없었다. 그리고 마침내 다른 가족들도 그 소리를 인지하기 시작했다. 부모는 점점 불안해졌고 아이들은 잠에서 깨어 울기 시작했다. 어느 날 밤 집에 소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확신이 생겼다. 가족은 저녁 식사 후 거실에 모여 TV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방 안의 온도가 급격히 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들의 눈앞에서 TV가 꺼졌다가 다시 켜졌다. 화면에는 가족이 알지 못하는 오래된 흑백 사진들이 나타났다. 사진에는 어딘가 모르게 익숙하지만 낯선 사람들의 얼굴이 담겨 있었다. 공포에 질린 가족은 큰 소리로 서로 불렀지만 답은 없었다. 대신 그들의 귀에 속삭이는 목소리들이 들리기 시작했다. 도와줘, 도와줘 라는 한스러운 탄식이 계속 반복되었다. 가족은 그 즉시 집을 떠나기로 결정했다. 이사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짐은 아직 그대로였기 때문에 빠르게 짐을 챙겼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집을 나서려 할 때마다 문이 열리지 않았다. 문은 잠긴 것처럼 단단히 닫혀 있었고 창문 역시 마찬가지였다. 비로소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들은 서로를 붙잡고 떨면서 문이 열리기를 기도할 수밖에 없었다. 그 와중에도 그 속삭임은 끊임없이 들려왔다. 이제 그 목소리는 점점 더 뚜렷해져서 그들 중 한 사람인 것처럼 느껴졌고 집안을 돌아다니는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했다. 그들은 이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 계속해서 문 손잡이를 잡아당겼다. 그 순간 갑자기 온기가 돌아오면서 문이 열렸다. 가족은 혼비백산이 되어 집을 빠져나와 밤길을 달려 마을 쪽으로 향했다.
다음 날 이 가족은 그들이 겪은 일을 마을의 이웃들에게 이야기했다. 이야기를 들은 마을의 노인은 그 집이 왜 비어 있었는지를 말했다. 거의 100년 전 그 집에서는 비극적인 사건이 일어났다고 했다. 당시 그곳에 살던 가족이 불행한 사고로 집에서 죽었고 그 영혼들이 아직 그 집에 머무르고 있다는 것이었다. 그래서 이 가족은 마을의 여러 사람들과 함께 그 집을 다시 찾아가 그 불행한 영혼들을 위로하기로 했다. 그들은 몇 명의 퇴마사를 불러 제사를 지내며 그 영혼들이 편안히 쉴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고 한다. 그 후로 그 집에서는 더 이상 이상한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하지만 여전히 사람들이 그 집을 바라볼 때면 마치 누군가 그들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곤 했다고 한다. 그리고 밤이 되면 가끔씩 그 집의 창문에서 불빛이 깜빡이는 장면을 본 사람들이 있었다. 영원히 떠나지 못한 그 가족들이 아직도 그곳에 남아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말이다. 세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여름, 나는 대학교 친구들과 함께 강원도의 작은 마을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 우리는 평소 도시의 번잡함에서 벗어나 조용한 휴식을 취하기 위해 이곳을 선택했다. 그곳에는 오래된 한옥을 개조한 펜션이 있었고 우리 넷은 그곳에 머물기로 했다. 산속 깊은 곳에 자리 잡은 이 펜션은 주변에 다른 건물이 거의 없어서 저녁이 되면 적막함이 몰려왔다. 첫날 밤 우리는 마당에 모여 앉아 바비큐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달빛이 아련하게 비치는 가운데 멀리서 갑작스러운 여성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근처에 다른 여행객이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웃음소리가 멈추지 않고 같은 톤으로 반복되자 우리는 그제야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다. 친구 중 한 명인 민수는 농담 삼아 귀신이라도 나온 거 아니냐? 고 말했다. 우리는 모두 웃어 넘겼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기분 나쁜 찜찜함이 남아있었다. 그날 밤 모두가 잠든 후 나는 갑자기 깨어났다. 시계를 보니 새벽 3시였다. 창밖에서 부스럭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침대에서 일어나 조용히 창문으로 다가갔다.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가지 소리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내가 본 것은 젊은 여자가 마당을 서성거리는 모습이었다. 그녀는 하얀 한복을 입고 검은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채 우리가 앉았던 테이블 주변을 맴돌고 있었다. 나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지만 호기심에 다시 창문으로 다가가 조심스레 밖을 내다보았다. 그러나 그녀는 어디론가 사라지고 없었다. 다음 날 아침 나는 다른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처음에는 장난이라며 믿지 않는 듯했지만 내 표정이 진지하자 다들 조금씩 불안해했다.
우리는 그 여자가 예전 이 마을에 살았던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추측을 하게 되었다. 그러던 중 마을의 한 슈퍼마켓을 운영하는 할머니에게 들었던 이야기가 떠올랐다. 마을 입구에서 만난 할머니는 우리에게 이 마을의 과거를 조심스레 들려주었다. 오래전 이곳에 살던 여자가 안타깝게 사고로 목숨을 잃었고 그녀를 자주 보았다는 소문이 있었다고 했다. 특히 그 사고가 난 날이 바로 우리가 온 날과 같은 시기라고 했다. 할머니는 덧붙여 그 아이는 아직도 이곳에 머물며 자신을 기억해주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 라며 조용히 말씀하셨다. 우리는 조금 섬뜩한 기분이 들었지만 여행을 즐기기로 하고 계획했던 대로 근처 산을 오르기로 했다. 산중턱에 다다랐을 때 우리 앞길에 누군가의 발자국이 어지럽게 나 있는 것을 발견했다. 사람의 흔적치고는 너무 작고 섬찟하면서도 기묘한 느낌이 들었다. 한 친구가 용기를 내어 발자국을 따라가 보기로 했고 우리는 조심스럽게 그를 따라 나섰다. 발자국이 멈춘 곳에는 오래된 나무가 하나 있었는데 그 나무에는 누군가 칼로 새긴 듯한 기억해줘 라는 문구가 새겨져 있었다. 우리는 서로를 바라보며 소름이 돋았다. 그날 밤 펜션으로 돌아와 이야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전기가 나가버렸다. 깜깜한 어둠 속에서 우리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그저 같은 공간에 모여 앉았다. 불길한 기운 속에서 이전에 봤던 여자의 모습이 떠오르며 이번에는 모두가 그 웃음소리를 들었다. 우리의 주변을 감싸며 맴도는 듯한 그 소리를 이기지 못하고 우리는 귀에 손을 대고 책상 아래로 몸을 숨겼다. 몇 분이 흐른 듯 했으나 끝없는 시간이 지나고 결국 웃음소리는 서서히 멀어져 갔다. 잠시 후 전기가 돌아왔고 우리는 그렇게 여행 내내 언급되지 않았던 그녀의 관내 도심으로 돌아오는 길에 서로 약속이라도 한 듯 침묵을 지켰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언제나 사람들로 북적이는 도시 생활이 그리웠다. 우리는 그 이후로도 종종 만나 이야기하곤 했지만 그날 있었던 일은 누구도 다시 꺼내지 않았다. 그러나 가끔씩 한밤중에 깨어나면 마치 누군가 곁에서 있는 듯한 느낌에 휩싸이곤 한다. 그때마다 나는 창문을 꼭 닫고 하얀 달빛이 스며들지 않길 바라며 다시 잠에 들려고 애쓴다. 시간이 흐른 지금도 가끔 그때 들었던 웃음소리가 잊혀지지 않는다. 마치 그 여자가 우리에게 아직도 무언가를 전하려는 듯한 묘한 느낌이 들기 때문이다. 그녀는 정말로 이곳을 떠나지 못한 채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계속 살아가고 있는 걸까?